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오늘은 요거 한번 해볼게요. 질문이 좀 오셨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제가 한 번도 강의를 안 했던 거예요. 상가경매 이거 모르면 돈 날린다 해서 이제 두 번의 미납 사건이 있거든요. 요게 이제 어떤 체육시설하고 관련된 내용입니다. 체육시설하고 관련된 내용인데 체육진흥법에 따라서 일단 회원권, 어떤 우리가 이제 미리 돈 선납한 것들 있죠. 그런 것들까지 인수해야 된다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잘못하면 우리가 이제 뭐 보통 골프장, 골프 연습장, 아니면 뭐 볼링장, 또는 어떤 그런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체육시설들이 있겠죠. 그죠? 그다음에 헬스장, 그런 것들을 낙찰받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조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그냥 앉아서 콧대입니다. 돈 날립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한번 짚어보고요. 그리고 후단에 간단하게 주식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뭐 주식이 막 오늘 하루는 원전주, 다음엔 로봇주, 뭐 그 다음에 뭐 2차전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돈 날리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없으면 이런 장에서 중심이 없으면 돈 날리기 딱 좋은 장이다. 아무리 지수가 올랐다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마이너스면 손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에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지 그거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교재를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이제 몇 분 안 남았는데 원래는 이제 지금 빨리 끝내려고 그랬는데 요거 좀 한번 제가 판매하는 데까지 판매해 볼게요. 지금 뭐 4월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계속해서 한번 판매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대한민국의 공법 아니면 경매에 대해서 1인자가 되고 싶으시면, 남들이 모르는 비법을 알고 싶으시면 제 강의하고 제 교재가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한번 볼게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464강인데 상가 낙찰, 이것 모르면 패가망신, 제가 제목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볼링장, 뭐 헬스장, 골프장, 뭐 골프 연습장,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죠? 여러 가지 많이 있죠. 우리가 이제 체육시설이라고 한다면, 자, 물건 하나 볼게요. 물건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체육시설 한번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셔가지고 물건 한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는 물건 중에 하나가 요 물건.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보면 이거 좀 내려야 되겠다. 오산시에 있는 건데요. 대지평수가 120평, 그 다음에 건물이 318, 꽤 넓죠. 318이고 여기에 이제 볼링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제 그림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링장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한 번 미납, 감정가가 11억, 약 12억이에요. 근데 여기 미납 있죠. 미납. 한 번 미납, 또 매각이 진행되다가 두 번째 미납, 그죠? 두 번째 미납. 어느 분이 6억 6천에 가져갔습니다. 뭐 반값에 가져갔죠. 반값에. 50%에 가져갔는데, 자, 왜 이분들이 이렇게 미납을 했을까? 여러분들이 이거 물건이 나빠서 미납했을까? 제가 볼 때는 그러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지 않는데, 자, 한번 그럼 내용을 한번 볼게요. 요 물건인데 여기 뭐 요건가 봐요. 그죠?
보스턴 피트니스 센터 쭉 있고, 자, 쭉 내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헬스장이네. 헬스장, 그죠? 헬스장이죠? 여기 헬스장. 자, 헬스장이네요. 뭐 각종 기계 기구도 또 많고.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 이제 낙찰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미납을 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죠? 미납을 했잖아요. 미납, 미납. 왜 미납했는지 생각 안 해보셨어요? 왜 미납했는지. 뭐 모르니까 제 강의 듣는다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헬스장, 아이고, 마우스가 이러냐. 제가 마우스로 글씨를 쓰기 때문에 글씨가 엉망입니다. 이해하십시오. 헬스장, 그 다음에 골프장 또는 골프 연습장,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헬스장, 골프 연습장, 기타 다른 것들이 많이 있겠죠. 그죠? 체육시설에 관련된 것들은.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에 어떤 분들은 뭐 매달 내는, 한 달에 한 번씩 돈을 지불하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연으로 한꺼번에 귀찮아. 그래서 연으로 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죠? 또는 3개월 단위 또는 5개월 단위로 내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보증금을 대고 뭐 2천만 원, 2천만 원, 1천만 원, 1천만 원 보증금을 대고 뭐 평생 회원 뭐 그런 식으로 가는 분들도 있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요런 헬스장이 낙찰이 딱 됐어요. 경매를 낙찰 받았어. 그러면 자, 경매를 낙찰 받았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회원들을 돈을 냈을 거 아닙니까? 전 주인한테요. 그죠? 전 주인한테 A라는 사람한테 돈을 냈잖아요. 그럼 제가 경매사령관에 낙찰 받았어. 그러면 제가 이것을 이분들 거, 이 회원들 거 돈을 물어줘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입 딱 닫고 그냥 문 몇 달 닫고 있으면 될까요? 자, 첫 번째, 물어줘야 된다. 두 번째, 그냥 모른 척하고 쌩 까면 된다. <laughs> 그죠? 쌩 까면 된다. 어떤 게 맞을까요? 어떤 게 맞을까요? <coughs> 오늘 좀 제가 담배 한 대 피면서 좀 천천히 할게요. 쌩 까면 된다? 뭐 이것도 답일 수 있죠. 그죠? 쌩 까면 된다. 첫 번째, 물어줘야 된다. 답은 요거죠. 물어줘야 되죠. 왜 물어줘야 되는지 제가 법조문을 들이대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여기 이제 뭐 여기 볼링장도 있어요. 볼링장도 이게 여기 어디야 이거 20에 527 한번 볼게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202 50 요거네요. 자, 요건데, 요것은 이제 어느 분이 이제 19억인데, 그죠? 금액이 19억이에요. 19억, 20억짜리를 10억에 낙찰 받아갔어요. 딱 반값이죠? 50%에 낙찰 받아갔습니다. 50%에. 그죠? 토지 면적이 800평. 아우, 꽤 넓어요. 그죠? 토지 면적 800평, 건물 면적 400평. 아주 뭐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하게 구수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잘 받았어요. 그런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게 이제 볼링장이죠. 볼링장. 볼링장도 말 그대로 체육시설의 업이죠. 체육시설 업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볼링장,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 헬스장, 뭐 그런 것들, 응? 아니면 뭐 배드민턴장, 그런 것도 체육시설입니다. 체육시설이기 때문에 <coughs> 자, 이런 것들 낙찰 받았을 때는 어떤 기존에 있던 회원이 납입한 금액들, 회원권들, 또는 뭐 1년치 어떤 그런 연납한 것들, 그런 것들은 낙찰자가 물어줘야 된다. 왜 물어줘야 되냐? 뭐 그게 뭐 여기저기서 들은 소리 하지 말시오, 여러분. 그죠? 법령이 뭐냐면 체육시설의 설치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2조 정해 보면 뭐 체육시설이란 어쩌고 저쩌고, 제 교재 보십시오. 없는 분들은 뭐 저기 하시면 교재 보시면 되고요. 체육시설 업자, 그 다음에 회원, 뭐 일반 이용자란 뭐 1년 미만의 일정 기간을 정하여 체육시설 이용 또는 어쩌고 저쩌고 쭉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아실 거고. 자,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에 있어요, 여러분. 체육시설업 등의 승계, 그죠? 체육시설업 등의 승계라고 해가지고 체육시설업자가 사망하거나 그 영업을 양도한 때 또는 법인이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을 때 이것도 승계해야 된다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절차에 따라 문화체육관광부령으로 정하는 체육시설업자의 시설 어쩌고저쩌고 요것을 승계해야 된다. 그러면 자, 뭘 승계해야 되냐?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를 낙찰받은 사람도 그 회원권이나 회원의 어떤 그 회비를, 그죠? 회비를 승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파산법이죠. 개인회생이죠. 요것도 역시 승계해야 되고, 국세징수법 또는 관세법, 지방세법 따르는 압류재산의 매각공고, 이것은 바로 공매죠. 공매, 압류재산, 요것, 이런 것들. 그럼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내가 이런 거 설령 낙찰 받았다 하더라도 요런 그 기존 회원들이 납입한 뭐 어떤 그런 회비라든가 아니면 뭐 1년치 어떤 그 회비 또는 어떤 보증금, 이런 것들을 다 인수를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각물건 명세서에 그런 게 안 나와 있다 하더라도, 물론 안 나와 있으면 우리가 이제 불허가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그죠? 근데 대부분 매각물건 명세서에 안 나오는 경우가 많지요. 그죠? 그래서 항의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뭐 인수해야 된다, 얼마를 인수해야 된다, 그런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잘못하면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특히 이제 요런 것들. <coughs> 어휴, 뭐 볼링장 설치하는데 돈 많이 들죠? 저는 맨 처음에 이거 봤을 때 뭐 밭도 있고 뭐 논두렁도 있고 그래서 뭐 별거 있겠나? 땅은 넓네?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창고로 쓰려고 <laughs> 이제 이렇게 했나 그랬는데, 보니까 이게 이제 볼링장이었어요. 볼링장인데, 자, 보세요. 볼링장이죠? 볼링장 설치하려면 이런 레일 하나 까는데 돈 많이 들죠, 여러분. 레일 하나 까는데 많이 들고, 또 헬스장도 마찬가지고, 그죠? 헬스장, 또 골프 연습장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골프 연습장 경매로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 옛날에 제가 한번 2년 전인가 그런 상담을 한 적이 있어요. 골프 연습장을 낙찰을 받았는데, 그죠? 굉장히 넓었어요. 한 건평이 한 400평 됐는데 이분이 상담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회원들이 자기 물어줘야 된다는데, 그래서 제가 물어줘야 됩니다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오늘 생각나가지고 강의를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런 체육시설 관련해서 낙찰을 받을 때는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그죠? 법령은 여기 나와 있다. 체육시설의 설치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나와 있고, 보시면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요. 나와 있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목을 제가 이렇게 달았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볼링장, 헬스장, 골프 연습장 또는 골프장 이런 것들 또는 배드민턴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이런 회원권들이 있다면 회원들이 미리 낸 회비라든가 그런 것들은 낙찰자 부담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네 가지 사유에 해당할 때는 낙찰자가 부담해야 된다. 그래서 잘못하면 이 금액이 굉장히 클 수도 있어요. 이 금액이 이 회원들이 보유한 금액이요. 뭐 2억, 3억, 뭐 몇 천만 원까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인수해야 되는 부담이 있으니까 그것도 반드시 체크하신 다음에 경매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모르시면 제 교재 나와 있으니까 교재 보시면 되고요. 이거 어제 했나? 요거 했고, 원래는 이제 오늘 뭐 경계선 침범 건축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판례라든가 다 들어가면서 요건 다음 시간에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셨죠? 체육시설에 관한 어떤 법률에 따라서 조심해야 될 게 또 뭐죠? 소유자가 그런 법인들인 경우, 그죠? 법인이 어떤 법인이죠? 뭐 학교법인, 그죠? 재단법인, 종교법인 그런 거 있을 때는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체육시설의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그런 그 회원들이 기납입한 그런 그 회원 금액도 인수해야 된다. 그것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여러분 요거 돈 괜히 힘들게 낙찰 받아가지고 돈 날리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많이 싸게 낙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디 갔어?
그래서 이제 제 강의 교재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말씀하시고요. 자, 그럼 이제 주식 얘기를 좀 잠깐 해볼게요. 주식 얘기를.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나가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지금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 약세, 제약바이오주 박셀바이오만 빼고, 제약바이오주 박셀바이오만 빼고 약세. 그 다음에 오늘 뛴 업종이 뭐였죠? 원전 관련주가 뛰었죠. 원전 관련주하고 하나 또 뭐죠? 로봇 관련주가 좀 뛰었죠. 자, 로봇 관련주가 좀 뛰었는데, 자, 이거 로봇 관련주가 좀 많이 올랐어요. 그죠? 이런 뭐 SP 시스템 요건 뭐 진짜 요것도 마찬가지고 좀 끝도 모르고 지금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 뭐 공장 수주했다고 해서, 공장 자동화 설비 수주했다고 해서 이렇게 끝도 없이 날아가고 있고, 자, 로봇 관련주가 다시 좀 시작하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죠. 제약 바이오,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는 아직 살아있다. 그런 말씀 제가 저번 강의 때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로봇 관련주에서 지금 한 종목 관심이 있고요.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하나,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 일부 지금 아주 지금 째려보고 있습니다. 째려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쪽에서 많이 수익이 날 거예요. 그리고 저는 2차전지 관련주는 저는 솔직히 노코멘트 하고 싶어요. 에코프로? 아, 글쎄요. 요거 저도 못 샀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뭐 10만원짜리가, 그죠? 10만원짜리가 지금 뭐 80만원까지 올랐는데 이걸 과연 살 수 있을까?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저는 때려 죽이도 이런 종목 못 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LNF? 이거 모르겠어요. LNF도 뭐 많이 오르긴 했죠. 근데 월봉으로 보면 어우 뭐 이게 현기증 나서 재채기 나올 것 같아요. 아무리 성장성이 좋아도 이렇게 올라 있는 주식은 못 살 것 같아요. 못 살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 이제 그 바이오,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반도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업종을 먼저 한번 볼게요. 업종을 한번 먼저 보고, 자, 이렇게 종합지수거든요, 이게요. 종합지수 좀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그죠? 종합지수 지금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스물스물 스물스물 많이 올랐죠. 자, 스물스물 많이 올랐는데, 자, 지금부터는 조금 이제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코스닥 종목이 코스닥 지수거든요. 지금 많이 코스닥 종목은 많이 지금 과열권이 있다고 생각해요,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때문에 지금 마지막 돌아가면서 지금 뭐 좀 폭탄 돌리기? 그게 좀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좀 오르지 않은 로봇 관련주, 그 다음에 바이오 관련주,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주가 좀 조정을 하더라도 그렇게 깊게 조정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을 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오늘은 딱 한 세 종목, 네 종목 정도 말씀드릴게요. 요거 로봇 관련 중에서 유일로보틱스, 유일하게 아직 많이 안 오른 종목이죠. 그죠? 유일하게 많이 아직 안 오른 종목인데, 아, 이건 좀 제가 주식 얘기만 하면 담배를 한 대씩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유일로보틱스를 굉장히 좋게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차트상으로. 뭐 실적은 뭐 안 좋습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는요. 그렇지만 요것도 예를 들어서 뭐 삼성 베트남 공장이라든가 현대 어떤 관련해서 또 수주를 했다. 그러면 아까 티로보틱스처럼 요것도 뭐 그냥 강한 양봉으로 뽑아올 수 있겠죠. 그죠? 요것도 뭐 강한 양봉으로 이렇게 뭐 전고점을 확 넘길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일로보틱스 공장 자동화 또는 인공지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를 한번 다시 한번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여러분들 또 이거 얘기 드리면 또 손절가 못 깨면 또 손절 못 하시는 분도 많고 그러니까 제가 좀 어떤 종목을 얘기하기 조심스럽긴 해요. 요 종목은 요렇게 추세선이 있죠. 추세선 여기 저점 하나 잡고 저점이죠. 저점 맞고 튀어 올라갔죠. 다시 또 이 저점이 트렌드 맞고 튀어 올라갔죠. 빠지면 여기까지 빠지겠죠. 32,000원 정도까지. 32,000원 정도까지 오면, 그죠? 이 추세대 지지하는 거 보고 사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내일 날라가 버리면 뭐 추격매수 하실 분은 추격매수 하시고 그 뭐 본인 알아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요건 차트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비법 중에 하나를 소개시켜드리자면 요런 거예요, 여러분. 제 비법 중에 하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5일선과 21선을 동시에 돌파했잖아요. 이 양선으로. 그죠? 양선으로 5일선 좀 확대해볼까? 확대해볼게요. 자, 이 캔들이 5일선과 21선을 동시에, 이게 21선이거든요. 이게 5일선이고, 5일선과 21선을 동시에 돌파하고 보통 통상은 이틀 정도 조정이 나옵니다. 조정이. 그 다음에 위로든 아래로든 그 다음날 3일째 되는 날은, 3일차 되는 날은 늦어도 3일차 되는 날은 방향성을 정한다. 그게 제가 한 가지 알고 있는 비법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게 오늘은 양선을 보였지만 내일 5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겠죠. 한 요 정도까지 올라오겠죠. 5일선이 요 정도까지. 그죠? 그러면 내일은 아마도 뭐 음선이 뭐 약세로 시작할지 강세로 시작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일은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을 확실히 정하는 날이다. 그죠? 방향을 확실히 정하는 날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동시호가 시작하는 거 보고 매수를 하시든, 아니면 저는 오늘 마이너스에서 매수했어요. 요 종목 사실은요. 왜냐하면 요것은 제가 알고 있는 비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종목은 내일 뭐 마이너스 주면 한번 도전해봤다가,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 요거, 그죠? 이 추세대 추세대를 깨게 되면, 그죠? 요거 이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추세대, 뭐 내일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 내일 뭐 이렇게 뭐 윗꼬리 한번 좀 달고 뭐 요렇게 뭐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추세대를 깨게 되면 이 추세대 32,000원 정도 될 거예요. 32,000원이나 31,000 뭐 한 그 정도 깨게 되면 매도로 대응하고, 내일 만약에 좀 갭상승을 보여서 아래꼬리 살짝 달아준다 그러면 이 아래 시초가 아래에서 매수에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이 만약에 내일 아니면 조만간에 공장 수주 공시가 나왔다 하면 한 번쯤은 급등 랠리가 티로보틱처럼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부분, 그리고 또 대부분 로봇 관련주가 이 전고점을 다 넘긴 상태거든요. 사실은요. 전고점을 다 넘긴 상태인데 얘만 사실은 못 넘겼어요. 얘만 이때 넘어갔어야 되는데 이 매물 압박이 좀 심했나 봐요. 이때 전고점에서. 근데 좀 못 넘기고 지금 주춤거리고 있는데 요거 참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차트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차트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보십시오. 5일선과 21선이 여기 동시에 돌파했죠. 이런 식으로 5일선과 20일 동시에 돌파하고 한 이틀 조정하고 또 한번 시세를 주고 좀 조정했다가 시세 한번 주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 때문에 로봇 관련주는 제가 봤을 때는 시세가 끝난 건 아니다. 근데 요렇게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coughs> 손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절은 자동으로 나가야 돼요. 그죠? 이 추세대 붕괴하면 손절은 자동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종목, 제가 반도체 종목 중에서 하나 본다고 그랬죠. TLB. 요 TLB는 제가 말씀드리죠. DDR5와 관련된 종목이다. 그죠? 반도체 많이 패키징이죠. 그죠? DDR5와 관련된 반도체 패키징인데, 하이닉스 비중이 70%. 하이닉스 비중이 70%, 그 다음에 삼성 비중이 30% 정도밖에, 그 정도 됩니다. 거꾸로 됐나? 어쨌든 간에, 지금 DDR4에서 DDR5로 넘어가는 지금 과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TLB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은 말씀드렸지만 2만원 이하에서만 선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2만원 이상에 또 따라 사면 또 마음고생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그죠? 마음고생 할 수 있으니까 2만원 이하에서만 좀 모아가는 전략. 뭐 급하게 한 방에 다 담지 말고요. 20에서 이렇게 좀 아직 이격률이 많이 있어요. 한 방에 담지 말고 2만원 이하에서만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 빠졌다 하더라도 바로 이건 뭐 제가 봤을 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림 PTS라는 종목이 있어요. 요게 이제 산업용 기계 뭐 제작 아니면 산업용 감속기. 우리가 로봇용 감속기는 SBB 있죠? 로봇용 감속기는 SBB인데 산업용 감속기의 1등은 바로 이 우림 TPS예요. 그죠? 우림 PTS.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제가 이거 아침에 사실은 요거 제가 이제 저번 주에 요것을 매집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조금씩 조금씩 사 모았습니다. 그죠? 종가로 조금씩 조금씩 사 모았는데 오늘 급등을 15% 정도 급등을 했네요. 급등을 했다가 쭉 빠졌어요. 쳐 맞았어요. 쳐 맞았는데 저는 한 13%, 14%대에서 일단 50% 정도 수익 실현했고요. 만약에 요 종목을 여러분 내일도 만약에 뭐 재무구조 아주 우량한 회사입니다. 그죠? 내일 만약에 요거 뭐 요 정도 선에서 제가 볼 때는 8,000원 깨진다. 깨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깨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마이너스 주면 사서 모아가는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 종목 제가 볼 때는 한번 급등 랠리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림 PTS 좀 관심 있게 보십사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절은 여러분께서 하십시오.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좀 하나 제약바이오에서 발 종목이 차바이오텍. 차바이오텍은 아직 뭐 이제 바닥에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이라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요 종목이 이제 여기서 바닥을 잘 잡아가고 있고, 그죠? 바닥을 잘 잡아가고 있으니까 요 종목 뭐 한 이것도 한 방에 사지 말고요. 모아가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모아가는 전략. 빠지는 날만 골라서 모아간다. 요 종목 그렇게 모아가신다 생각하시면 좀 수익이 꽤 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녹스 첨단소재는 제가 수익 실현했고, HLB, 아, 요게 좀 이게 냄새가 나긴 나는데, 요게요, HLB가 냄새가 나긴 나는데 사실 좀 시가총액이 좀 많이 높죠. 시가총액이 높고, 만약에 이제 이게 5월인가? 요게 이제 좀 부정적으로 데이터가 부정적으로 나오면 뭐 급락을 할 수도 있는 문제다 보니까 저 섣불리 뭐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근데 한번 여러분들 좀 자신 있으신 분들은 뭐 좀 여유자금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빠지는 날만 조금씩 조금씩 한번 분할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추세대 깨면 매도, 이것도 역시 매도죠. 볼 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지금 많이 좀 단기 고점에 와 있다. 물론 조정은 짧을 거예요. 왜냐면 상승이 길었기 때문에 조정은 짧을 거라고 보는데, 특히 이제 원전 관련주, 오늘 원전 관련주 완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제룡전기는 작년에 정말 목이 터져라 외쳤던 거죠. 5,000원대부터. 5,000원대부터 매출이 3배 증가한다. 그러면서 이 5,000원대부터 정말 이렇게 멋진 상승을 했고요. 두산 에너비티 뭐 좀 빠졌긴 했지만 그래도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BHI 요거 적자지만 적자 회사가 흑자로 전환할 수 있다. 그래서 작년에도 요거 재밌게 해먹고 나온 종목이고, 또 이제 올해도 요거 조금 해먹었는데 한번 요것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원전 관련주 요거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아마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따라 붙지는 마시고, 지금 일봉상으로는 많이 올랐어요. 원전 관련주. 그러니까 지금은 순환매 장세예요. 이렇게 올라있다고 오른다고 해서 따라 사면 또 물리게 돼 있어요. 원전 관련주 오르고, 다음엔 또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반도체, 2차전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를 하는 것 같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될 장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수익 나면 무조건 치고 빠지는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좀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하고 교재 요즘 좀 제가 강의를 좀 조금 덜해서 교재가 좀 덜 팔리는데 이렇게 좀 강의 제가 또 열심히 하려고 할 때 필요하신 분들은 사십시오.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필요한 교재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